오늘의 말씀과 숙고로 호혜성을 여기 예배당과 공동체의 주배로 세워 성숙한 왕과 여왕으로 온전하게 돌아오게 하시고 온 누리 하나됨을 일깨우게 하소서. 또한 나의 성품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매 순간 특권을 통찰하여 회개하여 아름다움 볼 수 있게 하소서. 주기도문으로 용서라는 고난주간으로 성경낭독 마태복음 26장 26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내 몸이다. 그들이 먹고 있을 때 예수께서 빵을 들어서 축복하신 다음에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셨고 말씀하셨다. 받아 먹어라. 내가 이 몸이니라. 받아 먹어라. 이게 내 몸이라는 말씀으로 마태복음 26장 26절의 말씀입니다. 이러한 성만찬식에는 우리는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고 마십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중요한 사건, 즉 애굽의 노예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되는 것을 기념하기 위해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식사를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유월절 식사가 어디에서 이루어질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성 안에서 아무를 찾아가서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때가 가까워졌으니 내가 그대를 집에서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지키겠다고 하십니다라고 말하였다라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18절의 말씀입니다. 평상시에는 예수님은 종종 유월절을 지키셨지만 이번의 경우는 좀 차원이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이번에는 곧 있을 자신의 희생과 죽음에 관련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고난 주기에 주기도문으로 용서하는 것. 용서는 우리를 통해서 흐르며 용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영의 일부입니다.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용서하는 하나님, 즉 사랑의 하나님의 성품으로 한 부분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여기에 있습니까? 우리는 용서한 대로 용서를 받습니다. 당신이 다른 사람들을 미래를 바꾸는 것을 향한 당신의 역할을 함에 따라 당신 자신의 미래로 바뀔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주는 대로 받습니다. 당신이 생명을 주는 대로 생명을 받습니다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 깨어있기 위해 개략적으로 설명한 올바른 조건의 긍정적인 힘을 알 때까지는 이러한 사실이 이 땅에 아무런 의미를 지니지 못한다는 거 말합니다. 세상이 아름다움과 감동으로 감격하고 있음을 느끼면서 한 생각, 한 잘못된 행동과 사고를 넘어서 다시 종국의 책임력의 아름다움을 돌아보도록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에게 축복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삶 속에서 존재의식 환희로서의 기쁨과 환희의 실체가 있기에 우리가 깨어 일어나 자연이 있는 대로 되도록 하여 이 아름다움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증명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국제 지도자들의 인성 성장 교육 세미나에 은총의 온전함으로 가는 실습 세미나를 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고 또한 지금 한반도에 많은 풍랑과 같은 그런 어려움 속에 있습니다. 그러한 대통령의 소추로 인해서 분열되고 고통받으며 또한 온 지구별의 전쟁과 악행이 있사옵니다. 이 모든 것을 평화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